네, 오늘 리뷰를 드릴 신발은 조던1 하이 다크 마리나 블루입니다. 지금 크림에서는 매장가보다 싸게 팔고 있어요. 매장가는 20만 9천원인데 3,000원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거 신발을 받자마자 사진보다 훨씬 색감이 괜찮았습니다. 지금 영상으로는 조금 밝게 보일 수도 있는데 파란색이 좀 고급스러운 파란색이더라고요. 그래서 전 사실 이거 얼떨결에 당첨이 됐는데, 그래서 이거를 누구 주거나 아니면은 환불하거나 그럴 생각이었는데 막상 실물을 보니까 코디하기도 편할 것 같고 또 무난하게 신을 수 있겠더라고요. 보통 조던 하면은 이제 흰색 토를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저는 그건 왠지 신으니까 좀 뭔가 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좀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흰색이 많이 들어간 조던을 신으면 좀 20, 30대 친구들을 따라하려고 하는 그런 아저씨 같은 느낌이 나서 약간 조던원은 꺼려 했는데 이 신발은 대체적으로 톤이 좀 다운되어 있고 또 별로 튀지 않고 무난한 색상이다 보니 나름 실착하면 좋겠더라고요. 저는 사이즈는 280을 구입을 했습니다. 조던 같은 경우에도 너무 신발을 딱 신고 그리고 끈을 좀 벌려서 신으면은 좀 너무 뚱뚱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꽉 끈을 하기 위해서 280을 구입을 했는데 저는 발 자체가 발볼이 워낙에 넓어서 발볼에 맞게 신발을 사는 편입니다. 근데 조던1이 좀 좁게 나와서 조던1은 280을 신는 편입니다. 그리고 꽉 끈을 해야지 신발 등도 좀 낮아 보이고 약간 슬림해 보이고 해서 신발을 조금 크게 신는 편이고요. 조던1은 따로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죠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색상이 정말 잘 나왔어요. 잘 나왔고 되게 무난하게 신을 수 있을 듯 합니다. 착샷입니다. 의외로 청바지가 굉장히 잘 어울려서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. 아무래도 신발 모양을 좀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밑에가 약간 세미통 같은 바지가 잘 어울리는 듯 하고요. 일반 그냥 그런 되게 빛나는 그런 밝은 그런 파란색이 아니기 때문에 좀 뭔가 고급스러움도 느낄 수 있고 좀 무난한 스타일입니다.
제가 워낙에 옷을 좀 어둡게 입는 편인데 그 스타일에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거는 실착을 할 듯 합니다. 네, 신발 색상이 정말 예쁘게 뽑아진 것 같아요. 네, 개인적으로는 청바지 가장 잘 어울리는 듯 하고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조거 팬츠입니다. 조거 팬츠도 뭐 예상했던 대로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. 확실히 꽉 끈을 하니까 신발이 좀 얄쌍해 보이고 발등도 좀 낮아 보이고 하는 듯 합니다. 확실히 조던 하이가 발목이 좀 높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신을 때 좀 불편하긴 한데 뭐 이 정도 쉐입이 나오면은 뭐 어느 정도 뭐 감수할 수 있고요. 이 바지는 이제 조거 팬츠는 아니고요. 카고인데 기장이 좀 짧은 스타일의 바지입니다. 정면에서 보면은 살짝 로우 같은 느낌도 나죠. 이 조던 신발은 뭐 바지 기장이 막 긴 그런 스타일보다는 좀 짧거나 아니면은 조거 팬츠 같은 스타일이 어울리는 듯 합니다. 나름 코디에 엣지를 줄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하고요. 다음은 추리닝 바지에 신어봤습니다. 뭐 이것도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고요. 추리닝이 주름이 좀 너무 심하죠. 조던 하이와 어울리는 코디는 세미핏의 청바지, 조거 팬츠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. 여기까지 조던1 리뷰 마치겠습니다.